행복한 존버가 된다. 여기서 조금 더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내가 지금 이 상황을 버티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벅찬 느낌이 들 거예요. 여러분 안녕! <laughs> 반가워. 리나쌤이야. 이제 말을 놓고 한번 시작해 볼게. 쌤이 어, 너희들을 위해서 네 가지의 행복한 존버가 되는 방법을 갖고 왔어. 그 첫 번째는 바로 쉼표. 뜨든. 바로 내 삶에 쉼표를 주자. 어, 너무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 어, 뭐 바쁘진 않더라도 뭔가 이 시기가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에 이것저것 막 하겠지. 쉼표 없이. 그런데 때론 그러다 보면 지칠 때가 굉장히 많아. 지칠 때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어, 내 하루 중에 혹은 한 달, 일주일 안에 꼭 쉼표의 시간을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 어, 우리 운동 다이어트를 할 때도 치팅 데이라는 게 있죠. 치팅 데이. 그런 것처럼 내가 하루쯤은 다이어트를 놓고 맛있는 걸 먹는 것처럼, 그렇게 맛있는 걸 먹고 나면 아, 내일 더 열심히 파이팅 넘치게 운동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 우리가 행복한 존버, 조금 더 남은 기간을 잘 버티기 위해서는 내 하루, 내 삶에 쉼표를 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쌤은 생각. 뭐라고요? 맘먹기, 그런 마음먹기가 어렵지. 나에게 쉼표를 주는 게 불안해. 당장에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 예전에 얘들아, 쌤이 박지성 선수, 그다음에 박세리 선수가 인터뷰하는 걸 들었어. 그 사람들이 성공했잖아. 그래도 축구 세계 그리고 골프 세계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했잖아. 근데 그 사람들이 인터뷰를 할 때 어, 우리 후배들에게 조금 좀 어, 너무 열심히만 하지 말고 좀 그 상황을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라는 이제 인터뷰를 봤는데, 그 인터뷰를 보면서 아니 자기네들은 열심히 막 최선을 다해서 막 움직이면서 살아놓고서는 왜 우리한테는 상황을 즐기면서 하라고 할까? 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거든. 아주 옛날에. 근데 지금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그래, 어, 내가 지금 이 상황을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는 것과 지금 이 상황을 즐기면서 하루하루 재밌게 즐기면서 하는 것과 그 결과가 크게 차이가 날까? 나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 이유는 그걸 하는 주체가 나잖아. 나라는 사람은 변하지 않거든. 내가 할 수 있는 역량 그 이상으로 발휘해낼 수 있으면 좋지만, 나라는 사람이 보여줄 수 있는 역량은 즐기면서 하나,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 힘들게 열심히 끙끙 아등바등하면서 하나, 그 결과는 똑같을 거라는 말이지. 지금 이 상황 힘들어. 근데 너희들이 아둥바둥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막 열심히 하는 거랑 지금 이 상황을 조금 내려놓고 조금 더 어, 내 행복을 찾아가면서 쉼표를 그려가면서 하는 거랑 결과는 크게 차이가 없을 거란 얘기지. 난 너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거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쉼표를 좀 그어놓고 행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 행복한 존버가 되는 방법은 쌤은 유머라고 생각해. 유머. 웃긴 거 있잖아. 예를 들면 쌤은 가끔 음, 진짜 쉴 때 특히 웃긴 코미디를 보거나 아니면 음, 좀 웃긴 유튜브 이런 것들 억지로라도 좀 찾아보는 것 같아. 그리고 조금 더 재밌는 친구들을 많이 떠올리고 또 내 하루 중에 조금 유머를 넣기 위해서 엉뚱한 행동들도 많이 하는 것 같아. 예를 들면 음, 아침에 출근하는 길에 스타벅스 들리지? 스타벅스를 들릴 때 괜스레 그 아르바이트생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건네는 거야. 약간 꼰대 같나? <laughs> 약간 나이 든 사람 같나? 그냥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날씨 굉장히 좋지 않아요? 이런 얘기도 사실 아르바이트생 입장에서는 한 백 명 손님 중에 한두 명인 손님일 거야. 근데 그런 이야기를 억지로 꺼내는 거지. 그러면 아르바이트생이 당황하면서도 머쓱해서 웃는 모습이 쌤은 너무너무 귀여운 거야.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쌤이 스스로가 아, 좀 오버했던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서 되게 웃긴 것 같아. 그런 식으로 내 하루에 되게 좀 재밌는 유머를 넣거나 좀 재밌는 이야기들 좀 공유하면 조금 더 어, 이 시기를 조금 더 행복하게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 세 번째, 바로 경쟁력을 기르는 것. 그냥 이거 진짜 사실 공감 가지 않아, 얘들아? 어, 다니던 아르바이트의 시간이 좀 줄거나 다니던 직장을 잃은 분들도 있을 거고 타이밍을 놓쳐서 여전히 취업준비생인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럴 때 우리가 이 시기를 조금 편안하게 버티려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필요해. 맞잖아. 그치? 어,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매번 뭐 즐겨 먹던 스타벅스 커피를 일 리터 커피로 바꿀 수도, 바꿀 수 있어. 바꿀 수 있지만 안타깝고 또 그렇다고 해서 내가 좀 아껴서 쓰는 것도 조금 속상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경쟁력을 키울 수 있을까를 현실적으로 조금 돌이켜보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시간이 많은 것보다 돈이 없는 게 더 싫어서 내 시간을 투자해서 아르바이트를 막 두 개, 세 개, 네 개 할 수도 없는 노릇이야, 사실은. 내가 이제 취업 준비도 해야 되니까 말이야. 그지? 어, 그럴 때는 아주 구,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좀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것도 좀 계획이긴 하지만 내 한 달이 있고 하루가 있지. 한 달에 사용하는, 사용할 수 있는 어, 맥심 금액을 미리 계획을 해놔야 돼. 그리고 하루에 내가 넉넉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을 측정을 해놔야 내가 행복한 존버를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그걸 측정해놓지 않고 지금 뭔가 돈을 다 써버리면 내일 힘들고 내일 모레 힘들단 말이야. 또 내가 걱정 근심이 늘어나. 통장, 통장 잔고를 보면서. 그러지 말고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내가 한 달 하루에 쓸 수 있는 비용을 미리 측정을 해놓으면 굉장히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만 있으면, 물론 내 삶의 쉼표를, 어, 그쵸? 내 삶의 쉼표를 그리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내 삶의 쉼표를 하루 종일 그려놓는 사람들도 있어. 매일 쉼표야. 그러면 또 안 돼. 왜냐면 잡생각이 많아지거든. 그래서 내가 조금 쉴 때는 쉬더라도 어, 움직일 수 있을 때, 그리고 내가 활동할 수 있을 시간대는 아르바이트를 적극적으로 하면서 내 경험을 좀 쌓아가는 것도 지금 이 시기에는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두 가지 얘기해줬어. 내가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확실하게 계획을 해놓고 측정을 해놓고 그 안에 범위 안에서 좀 사용을 하려고 노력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뭐, 뭐 쌤이 뭐 포잡 뭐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내가 지금 움직일 수 있는 선에서 경험도 쌓으면서 아르바이트를 적극적으로 하는 거. 요 두 가지 방법으로 조금 더 행복한 존버에 플러스 여유 있는 존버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 네 번째, 행복한 존버가 되는 네 번째 방법은 아주 가벼운 목표를 설정하는 거야. 음, 우리가 막연하지 않아, 얘들아? 채용이 뜰 때까지 열심히 해야지. 뭘? 아, 채용만 떴으면 좋겠다. 언제 채용이 뜨는데? 굉장히 막연하단 말이야. 아, 내가 채용이 뜰 때까지 뭐 하지? 내가 정말 내 안에 너희들을 담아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막막할 것 같아. 불안하고. 근데 이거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어, 하루의 목표, 일주일의 목표, 한 달의 목표로 그냥 단타의 목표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야, 지금은. 장기적인 목표는 사회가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장기적인 목표는 어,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 수가 있어. 지금 장기적인 목표만 설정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어, 오늘부터라도 단기적인 목표들을 조금 더 빨리 설치, 설정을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 만다르트 계획이라고 우리 쌤은 리나스쿨 친구들에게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내 일 년 중에 큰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 아래에 작은 여덟 개의 목표들을 설정해. 그리고 그 목표 아래에 또 작은 여덟 개의 목표들을 설정해서 아주 작은 것부터 이뤄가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순간에 집중하고 충격점에 집중하고 집중하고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눈 깜짝할 찰나의 순간에 유월이 되어 있고 구월이 되어 있고 십이월이 되어 있고 알찬 한 해를 보내고 있을 거야. 쌤이 그럼 단기적인 계획들에 대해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 오늘 하루 군것질 하지 말자. 이것도 단기적인 목표야. 그리고 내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 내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 어, 나 오늘 수업에 초집중해보기. 교수님 이야기하는 거 다 밑줄 그어보기. 혹은 내가 오늘 수업 시간에 졸지 않기. 이런 것도 단기적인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내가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손님에게 어, 따뜻한 말 한마디씩 건네보기. 혹은 어, 내 아르바이트를 하, 하고 있다면 음, 지각하지 않기. 이런 것도 단기적인 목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한 달이라고 치면 한 달에 얼마 모아보기. 이런 것도 단기적인 목표가 될 수 있고, 한 달에 얼마 모아서 내가 여유 있는 존버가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내 목표를 위해서 플러스 되는 좋은 계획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계획을 세우는 것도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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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쌤은 생각을 해요. 아주 사소한 목표를 달성하면 성취감도 좋, 늘고 행복한 존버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 행복한 존버가 돼야 돼. 지금 쌤이 뭐 하나 해줄게. 하루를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 요 뒤에도 있는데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있어. 내가 조금 더 이 상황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어, 요거야. 꼭 기억해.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에 내가 내 감정을 선택하는 게 바로 행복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야. 감정은 주어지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거야. 내가 지금 이 상황을 힘들어 라고 생각하면 내 감정은 지치고 힘들고 불안한 선, 불안하게 흘러갈 거야. 내가 이 상황을 그래 열심히 한번 해보자. 나 이 상황이 오히려 좀 성취감이 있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거는 내가 행복한 감정으로 선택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어, 아까 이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쌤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 입 밖으로 아 짜증이나 짜증나 라는 이야기가 나오려고 하면 입을 바로 막고 어 그래 한번 해보자 혹은 아 그래도 좋아 라는 식으로 내 스스로를 내가 조금 한, 어, 속여. 그러면 이 감정이 정말 행복한 감정으로 선택이 되는 것 같아.